현관입니다. 저희 타일과 벽면과 가구 색감 잘 맞췄고, 필름, 가구, 타일, 마루, 벽지 조화롭게 어우러진 현관입니다. 이번 현장은 중문을 자동으로 해봤어요. 나갈 때는 버튼으로, 또는 이렇게 살짝 해도 돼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도 되고요. 반대로 들어올 땐 그냥 자동입니다. 들어올 땐 이렇게 복도고요. 한쪽 벽면은 계속 통일된 wainscoting 프렌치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포인트 되는 조명 하나로 무언가 오브제 넣고, 하지만 수납도 포기 못하고 디자인과 수납을 같이 챙겼어요. 이 조합 참 이쁜 것 같아요. 오늘 커튼까지 와서 좀 다행이에요. 여기 어울리는 커튼도 같이 매칭을 했거든요. 근데 시공이 잘 됐어요. 이 집의 주 테마인 프렌치 스타일을 잘 대변하는 wainscoting 도장 벽면입니다. 거실의 한쪽 벽을 wainscoting으로 마무리했고요. 여기에 맞춰서 조명도 배치를 딱 간격을 맞춰서 이렇게 했어요. 나중에 이 앞에 무언가 들어올 거를 상정해서 어느 정도 사이즈를 다 각각 맞췄는데요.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어요. 주방 가는 중간인데요. 이 테두리도 보시면 일관된 디자인, 프렌치 스타일. 그리고 아까랑 조금 다른 건 뭐냐면 벽지, 필름, 도장 이렇게 공간마다 이런 마감재들을 섞을 수 있는데 이게 조화롭게 잘 이루어지면 굉장히 보기 좋아요. 주방 둘러보시겠습니다. 우선 이쪽이 바로 눈에 띄실 것 같아요. 이런 프렌치 스타일에 잘 맞는 가구를 배치를 일부 했는데요. 같은 톤을 적절하게 배치를 했더니 되게 이쁘게 잘 나왔거든요. 작업 공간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인덕션이나 또는 싱크를 배치를 할 수도 있지만 작업대로만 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작업대를 준비를 하되 전기만 미리 배치를 했어요. 이 안에도 소형 가전들을 넣을 수 있게 구조를 짰고요. 이 현장의 특징은 내력벽이 대각선으로 못 부신 벽이 딱 있어요. 못 부시는 이쪽 뒤쪽 벽은 냉장고를 배치를 했고, 이쪽 벽은 어떻게 했냐면 원래는 여기까지가 내력벽인데요. 이 안쪽 공간을 활용을 하기로 해서 벽을 일부러 세워서 이 안쪽 공간을 조금 넓혀봤어요. 세탁 공간과 기타 다른 수납도 챙기려고 이만큼을 일부러 조정을 했거든요. 냉장고를 많이 배치를 했는데요. 김냉 같은 경우 한쪽으로 빼고 반대편으로도 다른 냉장고를 배치했고요. 벽면의 필름, 가전의 색감, 가구의 색감 다 같이 일관되게 맞춰봤고요. 한 포인트 정도는 다른 색감 주면 참 예쁜 것 같아요. 수납을 정말 챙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챙겨서 굉장히 넓은 현장 나왔고요. 당연히 상부에는 저희 자주 하는 간접등은 무조건 많을수록 이쁘고, 저희가 조명 설계할 때 되게 다양하게 이쁘게 하는데 마그네틱은 확실히 이쁘거든요. 멀티등도 하고 마그네틱도 하고 크고 작은 다양한 조명들을 적재적소에 배치를 해봤습니다. 이 다이닝 공간 쪽에 벽체는 필름 마감했는데요. 자칫 심심할 수 있으니까 중간에 한 포인트 가늘고 긴 거울 배치했고요. 활용도나 넓어 보이는 것도 당연히 두 마리 토끼 챙기는 거죠. 안방 보시겠습니다. 이 붙박이장은 마치 원목 같지만 원목은 아니에요. 굉장히 원목 같은 톤으로 매칭을 했고, 이 붙박이장이 구매하신 침대와 커튼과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너무 완성도 있게 나와서 참 뿌듯합니다. 보통 슬라이딩보다는 스윙을 많이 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슬라이딩으로 하면 아무래도 좀 공간 효율이 나와요. 침대를 좀 많이 쓴다든지 하는 경우에 슬라이딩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안쪽 색감까지 맞추면 wood and wood, 뭔가 웅장한 느낌 나죠. 큰 고목이 들어온 것 같아요. 참고로 뭐 늘 말씀드리긴 하는데 이런 소통 사이즈 하나하나, 서랍 사이즈 하나하나까지도 다 같이 고민하고 반영하고 있습니다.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 가는 쪽인데요. 슬라이딩 도어로 물리적으로 나눠봤어요. 꽤 넓은 공간이죠. 이 침실 공간과 욕실 가운데 공간도 약간의 버퍼 공간으로서 활용을 하는 경우가 꽤 많기 때문에 이렇게 물리적으로 막는 것도 참 좋은 것 같고요. 이 붙박이장과 목공 필름과의 색감도 최대한 맞춰봤습니다. 아까도 보셨지만 이렇게 구조 하나하나 다 같이 고민해서 일일이 짜는 거예요. 그래서 제작 가구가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내 몸에 딱 맞는, 마치 맞춤 정장 같은 그런 느낌이죠. 아까부터 일정하게 나오고 있어요. wainscoting으로 프렌치하게. 도어들은 통일성 있게 맞췄고요. 화장대도 굉장히 넓어요. 서서 충분히 무언가 할 수 있게, 그리고 앉아서 무언가 할 수 있게. 하지만 수납은 깨알같이 포기 못하니까 천장 끝까지 유리로 된 장을 짜니까 개방감도 굉장히 넓어요. 화장실 보시겠습니다. 거실 욕실과 안방 욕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두 가지를 같이 비교해 보시면 좋은데요. 일단은 안방 욕실은 저희 많이 하는 형태로 진행하긴 했어요. 근데 이렇게 확실히 입체감이 있는 타일을 하면 느낌이 이 고급짐이 조금 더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자재들을 기존에 저희 쓰던 현장과 비슷하게 썼지만 이런 느낌만 조금 다르게 가도 다른 집과는 완전 다른 우리 집만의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요. 이런 프렌치 스타일에 어울리는 색감인 것 같아요.
이 와이드한 플랩장은 수납도 챙기지만 중간에 이렇게 분절 라인이 없으니까 더 개방감 있게 나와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형태입니다. 유가는 타일 유가를 써봤는데요. 욕조에서 물을 주로 쓰고 이 바깥쪽에서는 물을 많이 안 쓰기 때문에 타일 유가도 괜찮은 선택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공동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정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일단 구조적으로도 그래요. 이 안쪽을 보시면은 저희가 두 개로 나눴거든요. 이 조적벽 안쪽으로 반신욕조를 설치했고요. 반대편에는 샤워부스를 설치했어요. 식구수가 많다든지 무언가 이런 니즈가 있으면은 이게 반응이 좋아요. 이거 보신 고객님들 다음 현장, 다음 현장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꽤 있어요. 안방 욕실과는 다르게 타일 재질도 약간 좀 거칠지 않은 형태. 작은 방 중에 하나 가구가 들어와서 비교하면서 볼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날개벽 때문에 이 바깥쪽은 제작 가구로 진행했고요. 공통되게 프렌치 스타일. 이 좀 기성 가구인데 비교해 보시면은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성장기 자녀들은 어떻게 이렇게 가구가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책상 같은 경우는 기성 가구로 그냥 쓰시는 것도 괜찮고요. 특화된 공간은 붙박이장으로 하고 이렇게 나눠서 하시면 좋은 것 같아요. 붙박이장을 이번엔 이렇게 짜봤어요. 일반적으로라면은 이쪽에서 문을 이렇게 여는 형태로 했을 거예요. 근데 수납을 좀 더 많이 하고 싶어 그러면 이런 방식도 꽤 괜찮아요. 이렇게 되면 수납도 거의 두 배 챙기는데 이런 공간들이 생겨서 팬트리처럼 쓸 수 있으니까 팬트리일 수도 있고 옷장일 수도 있고 깨알 같은 큰 거울로 공간도 넓어지게. 오늘 50평대 둘러봤습니다. 색감들도 다양하고 디자인들도 되게 다양한 되게 다채로운 현장이었어요. 구석구석 요소들도 재밌지만 이 프렌치 스타일과 모던함이 융화된 게 전 제일 좋은 것 같고, 그 융화됨에 있어서 다양한 마감재들이 색감이 이렇게도 잘 어울릴 수 있구나 재밌었던 현장입니다. 다음에도 이렇게 이쁘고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